하겠습니다. 상장 창원대학교 여성지도자회 회장 추민형. 귀하께서는 여성의 사회 참여 확대 및 양성평등 촉진을 위해 노력해왔을 뿐만 아니라 모범 여성 지도자로서 여성단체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경상남도지사 김경수. 상장 경남대학교 여성지도자회 회장 박일란. 내용은 아까 같습니다. 상장 인제대학교 여성지도자회 회장 김남희. 내용은 아까 같습니다. 예, 사진 한 장 부탁드릴게요.
중앙으로 좀 봐주시죠. 상장 보이게 펴주시고요.
상장을 펴주세요.
카메라 보시고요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한 번 더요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